자, x가 0에서 2분의 파일 때 다음 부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하라. 자, 부등식 증명 어떻게 한다? 한쪽 넘기고 최소값이 0보다 크다 증명한다. 여러분 봤을 때는 수능이나 이쪽은 좀 나오기가 문제 내는 방식이 다 좀 달라서 힘들지만 학교 내신 혹은 수리 논술, 심층 면접 이 등등에서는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. 물론 이거 자체만 내는 게 아니고 얘를 이용하여 다른 거를 뭐 보여라, 증명하라 이렇게 할 때. 자, 하는 거는 쉬워요. 연습만 하면은 1번은 일단 뭐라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? 요 함수를 x 빼기 sin x라고 두고 얘를 fx라고 할까요? 얘가 0보다 크다 증명하면 되는 거죠. 그러면 미분하면 1 빼기 코사인 x고요. 얘는 항상 0 이상인가? 0 이상 맞죠? 코사인이 커야 1 작아야 마이너스니까. 그러니까 fx는 무슨 함수? 증가함수야. 그 다음에 범위가 0과 2분의 파이 사이야. 얘는 증가함수니까 우린 제일 작은 게 0보다 크다 보이면 된다고. 그러면 fx는 증가니까 f0보다는 크겠죠. 등호는 빠지고. 왜? 등호가 빠졌어요. 근데 f0이 얼마야? 0 넣으면 0이니까 fx는 0보다 크다. 증명 끝. 이 방식으로 하는 거야. 두 번째, 이렇게 가요. Gx 할까요? Gx는 탄젠트 x 빼기 x로 놓고 얘가 0보다 크다를 보이자고. 그러면 g'x는 미분해서 우리 뭘 구해? 최소값 구하는 거야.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 빼기 1. 시컨트는 코사인 제곱분의 1이니까 얘는 코사인 제곱 x분의 1 빼기 코사인, 아 이러지 말고 탄젠트 x 하면 됐네. 맞나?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 시컨트 제곱. 계산하니까 그렇잖아. 얘는 제곱이니까 항상 0보다 커. 그래서 g'x는 무슨, gx는 무슨 함수? 또 증가함수. 근데 x 범위는 또 이 범위. 따라서 gx는 증가하니까 제일 작은 게 g0. 등호는 빠지고. 그럼 g0은 얼마? 0 넣으니까 0. 따라서 gx는 0보다 크다. 얘가 0보다 크다. 이렇게 보이면 된다. 이 과정이 계속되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이 직관적으로 좀 알고 있어도 좋은 건데 걔는 서술형에는 안 맞다. 내가 수업할 때도 많이 했지만 얘는 y는 x란 직선이 있으면 sin x가 요 밑에서 이렇게 접해서 가고요. 탄젠트 x가 위에서 이렇게 접해서 가더라.
그러니까 직관적으로 요 부분에서는 누가 커? 탄젠트가 제일 크고 그 다음 y는 x와 그 다음 y는 sin x가 제일 작더라는 걸 머릿속으로 생각하시고, 단 이렇게 증명하는 건 증명이 아닙니다. 이렇게 부등식으로 증명을 해야 돼. 최소값이 0보다 크다. 자, 그러면 2번도 동일한 문제잖아. Gx, fx를 이제 뭐자? 2 sin x. 아, 이거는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드나? 왜 자꾸 지금 뜸들이냐면 요 2 sin x보다는 2x가 더 크고 탄젠트 x보다는 x가 더 작은 얘를 써먹어야 되나 싶어서 일단은 잠시 봤어요. 못 써먹을 것 같고 이따가 써먹을 때 있으면 한번 쓸게. 자, 얘가 0보다 크다를 증명하는 거야. 그럼 미분을 해야지. 자, 미분하면 2 코사인 x 플러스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 제곱 x 빼기 3. 얘는 0보다 크냐 작냐를 좀 판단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판단할까요? 시컨트 제곱 대신에 코사인 제곱분을 넣나 아니면 탄젠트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을 할까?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을 넣었어도 얘와 엮기가 그러니까 그냥 해야지. 2 코사인 x 코사인 제곱분의 1 빼기 3은 코사인 제곱은 웃거네. 코사인 제곱분의 2 코사인 세제곱 x 플러스 1 빼기 3 코사인 제곱 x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? 열심히 계산하는 거지. 2 코사인 세제곱 x 빼기 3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1. 얘를 인수분해 좀 해야 될 것 같아. 자, 2 마이너스 3 0 1 1 넣으면 되니까 2 1 넣으면 2 넣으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. 그러니까 코사인 제곱 x분의 코사인 x 빼기 1, 요거 인수분해 하면 되는데 1, 2, 1, 1에 위에 마이너스. 그래서 코사인 x 제곱 2 코사인 x 플러스 1. 우유, 힘들다. 이렇게 놓으면 얘는 지금 x 범위가 0에서 2분의 파이 사이예요. 그러니까 얘는 항상 양수. 얘는 이것도 항상 양수지. 코사인이 커야 1, 작아야 마이너스 1이니까. 또 1, 4분면 했으니까 얘는 0보다 커요. 제곱한 거. 얘는 음수니까 0보다 커. 다 0보다 크니까 얘가 0 되는 게 필요하잖아. 오, 미안하다. 얘도 0보다 커. 전부 다 0보다 커. 왜냐하면 코사인이 1, 4분면에서 양이니까. 그러므로 f'x는 0보다 커. 그러면 fx는 무슨 함수? 증가함수. 또 x 범위는 0에서 2분의 파이 사이. 그러니까 뭐라? 우리는 0보다 큼을 보이니까 최소값이 필요해. 그래서 fx는 f0보다는 커요. 증가니까. f0가 얼마? 0. 그래서 fx는 0보다 크다. 증명 끝. 됐나? 1번, 2번 다 동일해요. 계산 과정이 뜸들인 이유는 이거를 해서 뭔가를 계산을 좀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나 싶어서.